B에게 추천을 했어. 이들이 앞에서 본 거 스타와 스타 빌더 그림 있죠. 그걸 대신해. 그리고 이들이 추천을 하든 내가 추천을 하든 내 위에 스폰서가 추천을 하든 여기에 밑에 1100BV짜리 195만원짜리 있기만 하면 돼. 그러면 5명이서 브론즈가 가능하죠. 근데 아까 앞에 그림을 보면 최소 15명이 돼야 브론즈가 가능해요. 5명이 쉬워요? 15명이 쉬워요? 마음만 바뀌면 되는 거야. 100만 원과 이 195만 원과 10만 원은 종이 한 장 차이밖에 안 되는 거야. 마음 한번 먹으면 돼. 왜? 돈을 버는 게 틀린데. 200만 원 보증금 걸고 10만 원 월세 내는 사업이야. 이거를 만약에 다음 달도 또 195만 원 하셔야 돼요. 195만 원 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에 한 분도 있을까요? 없어요. 전 제품은 한 번만 느껴보면 돼. 느낌 아니까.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가 떨어진 것만 쓰시면 돼. 그러면 200만 원 처음에 195만 원 그거 하고 그 다음 달도 10만 원, 그 다음 달도 10만 원. 내가 지금 뭐 김상만 사장님은 얼마를 할 것 같아 이거? 크리스 김은 전부 다 10만 원. 사장님도 10만 원, 가면 갈수록 또 10만 원. 내가 100만 원을 받든 1000만 원을 받든 유지금액은 10만 원이에요. 이런 거 안 하는 사람이 바보죠. 맞죠? 어딜 가서 200만 원 그 보증금 내고 10만 원 월세 내는데 한 주에 200, 300, 2억, 뭐 2억은 아닌가? 뭐 1000, 2000 이렇게 받는 게 어디 있겠어요? 있으면 누구라도 한다 하잖아. 하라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BV가 생성이 되죠. 1100, 1100, 1100, 1100. 그럼 좌우가 얼마? 2200이죠. 브론즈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그러면 수당이 아까 제일 많았던 게 뭐 30 얼마였죠? 그거 다 그거 하고 여기는 코리안 보너스라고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20가지를 다 그거 하고 얘기를 한다고 힘들겠어, 안 힘들겠어? 밥도 사줬겠어, 안 사줬겠어? 만나야지. 계속해서 얘기를 해야지. 비전을 주니까. 그러니까 수고했대 하면서 여기 보너스를 한국 보너스만 주는 거예요. 코리안 보너스만. 그래서 150달러가 있으면서 최소 60만 원에서 최고 110만 원까지가 브론즈 패키지로 가능한 거예요. 시간은 단축되고 돈은 많아지고. 그럼 이거 할래요? 앞에 거 할래요? 그럼 나중에 세월이 지났어. 근데 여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195만 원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한 4달 정도 지나니까 이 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뭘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10만 원 유지하고 있잖아. 그때는 뭐 하면 되게? 맨 앞에 가르쳐 준 거 있죠. 그게 좌우의 인원으로 500명, 500명 되면 루비거든요. 루비면 연봉이 1억이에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지나가던 사람이 만약에 프랜차이즈를 하는 데가 있어. 그럼 거기 가서 사. 그 사람을 등록을 해. 인원에 40BV가 넘으면 한 사람의 카운트가 되거든요. 이 인원이 나락 하나 붙으면 공 하나가 더 붙겠죠. 이것만 돼도 내 연봉은 1억에서 10억으로 넘어가죠. 이거니까. 인원으로 갈 수 있는 이 방법이 나중에는 빛을 발해요. 근데 지금은 선점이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브론즈 패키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꽂히는 게 이거죠. 왜 꼭 200만 원 투자해야 되는데? 200만 원 투자할 그 마음 없으면 사업할 수 있어 없어요?
이거는 사업이라고. 파는 게 아니라고. 200만 원치 화장품을 살 수 없어. 나도 안 사. 근데 내가 비즈니스로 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가 시스템을 산다고 생각을 하면 딱 한 번만. 그 다음에는 절대 안 돼. 10만 원. 그거만. 근데 요즘 우리 쓰다 보니까 10만 원 넘든가요? 안 넘든가요? 넘어요. 넘어요. 맞죠? 그래서 간단하면 전 제품이 들어가 있고 6가지 샴푸하고 컨디셔너 이런 거는 그 다음 달에 10만 원 유지하죠. 근데 야들이 다 있으면 심심하잖아. 있는 것도 살라면. 그럼 없는 것도 사게 그 다음 달에 10만 원, 10만 원 유지를 하면 제일 좋은 게 일단은 10만 원씩 하면 40BV죠. 근데 300만 원치를 해야 1200BV가 생기거든요. 원래대로라면. 근데 여기는 197만 원인데 1100BV죠. 275만 원을 해야 1100BV가 생기는데 195만 원이 얼마 이득이에요? 80만 원 일단 이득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에이전트 가격이 아닌 소비자 가격으로 해도 430만 원어치 제품이야. 팔아도 돼. 맞잖아. 솔직히 안 하면. 그리고 에이전트 여기 우리 그걸로 한다고 실제로 회원가라면 220만 원어치가 들어가 있어. 30만 원 이득이죠. 25만 원 정도. 그러니까 패키지 굳이 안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내 피부 이게 반드시 필요한데 이걸 그냥 한 달에 10만 원씩 할 때 이게 22만 2,400원이니까 얘를 평생 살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사는 거야. 맞잖아. 10만 원만 유지하면 되는데 야는 20만 원이니까. 근데 한번 사서 느껴보면 그 다음에 쓰게 돼 있어. 리커버를 안 써보고는 시크릿을 한다고 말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리커버가 얼마나 짱인데. 써보셨어요? 아직 시크릿 안 하는구나. <laughs> 요걸 쓰면은 진짜 이게 왜 저하고 우리 신랑하고 둘이서 제가 마이메타 했잖아. 1,000만 원치가 있었던 거야. 아, 2천만 원치가 제품이 망했거든. 그것만 보고 있었거든. 근데 이거를 딱 갖다 놨는데 야들이 빛나 보였겠어. 근데 야를 보니까 자는 근데 도대체 왜 금색인데? 내가 느꼈을 때 우리 거 중에 골드 라인이, 그러니까 이 그 오클래식 라인이라고 거기 골드가 있었거든. 뭔가 좋겠지 하고 둘이서 바른 거야. 그것도 한 팩을 가지고 우리는 얼굴이 작으니까 둘이서 갈라서 발랐어. 딱 누워하고 있는데 갑자기 얼굴이 막 짝짝짝짝 당겨지는 거야. 둘이서 이거 먹고. <laughs> 그래서 시크릿 사업하게 됐어. 그 전에 물론 조금 있는 게 나도 고정관념이 심했던 거야. 10년을 알로에만 했는데 갑자기 얘를 받아들이겠어요. 근데 얘들이 이 순서라는 게 이게 왜 발랐을 때 느껴지는 그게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빠르게 내한테 피드백이 되니까 고객들도 그게 빨라서 제품이 바로바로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 소금 7만 원에 팔았다니까 재미 좋았어요. 그러다가 네트워크로 넘어갔어요. 사장님도 재미 좋았죠. 저 사장님 있잖아요. 그 샵 하시는데 요거 54만 원이잖아. 45만 원에 팔고 50만 원에 팔고 이래요. 근데 우리는 이거 22만 2,400원에 가져오잖아. 짭짤해. 그런 것도. 그냥 그거 해서 팔아서 차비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브론즈가 되는 방법 알았죠? 다른 거 앞에 거 1번, 2번 기억하지만 당분간은 시간이 좀 지나면 1번으로 자연히 가면 돼. 근데 지금은 뭐를 보냐면 브론즈 패키지를 하는 거야. 몇 명 하면 돼요? 내 하는 거 빼고 4명 하면 되잖아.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 내일 하루를 만나. 그 다음 만나. 하면 일주일 만에 4명 돼요, 안 돼요?
된다 해야지 되지. 돼요. 왜냐면 내가 정말 제품을 제대로 써보고 시크릿의 비전이 되는 걸 알면 돼요. 근데 사장님들이 지금 대답을 못하는 거는 나도 모르겠는데 내가 어디 가서 얘기하노? <laughs> 맞잖아요. 근데 그걸 내가 아는 순간에 이게 진행이 되면 일주일 만에 브론즈가 충분히 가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 주 우린 주급이잖아. 아니, 그 다음 왜 그렇게 그 다음 주에 내가 뭐를 하냐면 2200 BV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8300이면 실버인데 2200을 보태가 6100만 하면 8300이 되는 거야. 그럼 뭐가 된다고? 얼마 준다고? 많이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에 5700 BV만 더하면 14,000 BV가 돼서 골드가 돼서 300에 350이 나와요. 그 다음에 넷째 주에 6000 BV만 더하면 2만 BV가 돼서 플래티늄이 돼서 500에서 550이 나와요. 이거는 좀 많죠? 현실적이지 않죠? 아까 주는 직급수당이 포함돼서 그래. 현실적으로다가 브론즈를 한 주 한 주 유지를 하면 실버에 가까우면 조금 더 많겠죠. 브론즈 데드라인에 가까우면 적겠고 30만에서 50만 원 정도 나와요. 브론즈를 계속 유지를 하면 실버를 가기 위해서. 그 다음에 실버에서 골드를 가기 위해서 유지를 한다면 50에서 100만 원 나와요. 주에. 그리고 골드 정도면 100에서 150, 플래티늄이면 150에서 250이 나와요. 제가 지난주까지 플래티늄이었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200 정도를 늘 찍었어요. 플래티늄이 한번 되고 제가 아마 기록일 거예요. 그 대한민국에서 한 15주, 16주를 쭉 플래티늄만 유지를 했어요. 근데 그것만 해도 돈이 한 달에 1,000만 원. 사장님들, 플래티늄만 해도 1,000만 원이거든요. 한 달에. 근데 대한민국 남자들 월급에서 1,000만 원 받아오는 남자 흔하던가요?
아니요.
내 남편이 그랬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면 그 신랑도 우리 마누라가 그랬으면 좋겠다 해요. 이거 정말 쉬운 게 사장님들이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단 이게 안 느껴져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가는데 처음에는 내 혼자 시작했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처음에 누구를 했어요? 두 명을 했죠. 이 두 명을 아니면 네 명을 했다고 쳐. 그러면서 내가 내 친구한테 A라는 친구한테 통장을 보여줄 거야, 안 보여줄 거야? 야야, 내가 이거 했는데 바로 돈 뽑는다. 내가 이거 했는데 60만 원 들어왔다? 그럼 야가 내보고 뭐랄까? 밥 사라 하겠어요? 나도 그렇게 해달라 하겠어요?
나도 그렇게 해주세요.
나도 그렇게 해주고 밥 사달라 하겠죠? <laughs> 그러면 밥 사주고 가르쳐주는 거야. 참 힘들다, 그죠? 밥 사주고 가르쳐줘야 되고. 그러면 니는 있다, 아이가. 내가 한 명 했지? 그럼 여기 일단 니는 내보다 쉬워. 그런 다음에 너도 한 명, 그리고 이 사람에게 요 사람이 한 명. 이렇게 되면 브론즈 돼요, 안 돼요?
네.
되죠? 그럼 야가 가만히 있을까요? 안 있겠어요? 눈 뒤집어져가지고 왜 자만 가르쳐주냐 하겠죠? 그럼 그래? 그럼 니도 여기 한 명 있지? 야가 했으니까 또 가르쳐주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막 점점 점점 브론즈가 되죠. 브론즈가 두 쪽에 있으면 실버가 돼요. 내가 더 이상 사람 구한 거 있나요? 없나요? 인원수가 굳이 내가 명단을 많이 알아야 되나요? 아니죠. 두 명만 알아도 그 두 명에 의해서 추천 추천 아니면은 depth를 타고 타고 가다 보면 사람이 나와요. 내가 아는 사람은 없어도 사장님 아는 사람 내가 모르잖아. 하지만 내가 가서 뭔가 얘기를 하면 사장님보다 내가 더 잘 먹히겠죠. 왜냐? 처음 보는 사람이니까 일단은 뭐 희멀끔할 것 같고 뭐 말 좀 할 것 같고, 그러니까 스폰서를 동행해서 이걸 진행을 하면 돼요. 우리는 이게 체계적으로 진짜 잘 돼 있거든요. 왜? 요 밑에 하더라도 이 사람이 1100BV를 하면 내가 얼마라고? 이 중간이 하든 여기가 하든 1100BV이기 때문에 나의 새로운 파트너를 후원을 해준다 안 해준다?
해준다.
엄청나게 해주죠. 지금 내 혼자 땀 뻘뻘 흘리고 있잖아. 더워 죽겠는데 25도밖에 안 되고 <laughs> 24도로 좀 낮춰주세요. 그런데 사장님들이 지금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있잖아. 파트너 데리고 오면 모셔가지고 여기서 같이 조인만 하면 되잖아. 그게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첫째 주에 브론즈, 둘째 주에 실버, 셋째 주에 골드, 넷째 주에 플래티늄 가능해. 지금 대전은 한 주 만에 플래티늄을 간대요. 네, 미치겠어요, 쟤들 때문에. 아니 상대적 빈곤을 막 느끼는 거야. 근데 대전 없다 치고 <laughs> 부산에 내만 보세요, 그냥. 내만 보면서 진짜 천천히 다져가세요. 사람이 갑자기 너무 팍 가다 보면 계속 잘 갈 수도 있지만 얹힐 수도 있다. 애가 뭐 너무 많이 굶어. 그러니까 얹히는 거 그거 하고 소화시켜 가매 천천히 다져가면서 요 정도로 가는 건 괜찮아요. 아니면 요걸 요까지를 한 달 해도 되고요. 요까지를 두 달 해도 돼요. 그래도 사장님들이 월급은 요까지만 해도 내가 브론즈 패키지 들어간 거 돈 빠져요, 안 빠져요? 빠지고도 남아요. 그게 내가 내 친구 보고 야, 니 그냥 그거 해가지고 해라. 그러니까 뭐 이렇게 걱정을 하더라고. 내가 니 거 다 대줄게 그냥. 내를 믿으라고. 그러니까 나는 니만 믿는데. 그래, 시크릿을 믿지 말고 나를 믿으라고. 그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그만큼 자신이 있다고. 내 친구를 악의 구렁텅이에 데리고 오진 않잖아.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지금 컨택을 할 때 거절당하는 이유가 그 사람 때문이 아니고 사장님들 눈빛 때문이에요. 사장님들 눈빛에서 내가 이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니 내랑 할래? 이 눈빛인 거야. 그럼 가가. 미쳤다고. 그래 내가 할게. 하겠어요. 맞죠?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여기서 듣고 듣고 들어서 정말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 때 말씀 좀 하세요. 제발. 여기 들어가지고 나는 잘 모르겠는데 자가면 잘할 것 같아. 그래서 전화하면 가 안 해. 똑똑하거든 내보다. 제일 힘든 게 뭔 줄 알아요? 이렇게 가면 브론즈 되는 거 알잖아. 야들 만들어주면 자기 하겠대. 야들이 언제 만들어지겠냐고. 자기도 안 하는데. 제발 내부터 하고 내가 경험하고 그러고 전달을 하시면 성공 100%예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한테 질 때는 진짜 많이 알아서가 아니고 진심으로 막 있다 이가 알지? 막 이것만 해도 왜 되는 그런 거 있죠. 그렇게 될 만큼 마음이 부풀어야 돼요. 그러면 미팅을 오다가 가다가 오다가 가다가 비 오면 한번 갈까 말까 이걸로 될까요? 안 돼요. 진짜 저기에 월요일부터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있죠. 매일 오세요.
그냥 여기에 스폰서가 있든 없든 매일 오세요. 그러다 보면 스폰서가 안 오더라도 파트너는 와요. 반드시. 이 센터에 지으신 분이요. 요거 차리신 분이 파트너 한 명도 없을 때 이 센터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때 누가 있었게요? 사장님들처럼 그냥 다른 여러 그룹에서 모여가지고 오신 분만 이렇게 차고 있어요. 그 사람 마음 어땠을 것 같아요? 썩 문드러졌지. <laughs> 내 끈은 하나도 없어. 남의 거만 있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항상 그 사람들을 보면서 저 인원이 다 내 파트너일 거야. 내 파트너. 그걸 하면서 이걸 했는데 지금 그 인원 채워졌을까 안 채워졌을까? 채워졌어요. 저 그분 때문에 막 울고 그랬어요. 그 우리 파트너 내가 이번에 루비 갔다고 했잖아요. 우리 파트너 전부 다 전화 와서 뭐라 하는 줄 알아요? 루비 가기 전에 사장님 몇 개 남았어요. 사장님 몇 개 남았어요. 몇 개 남았냐고 묻는 그게 내를 보내려고 하지 지가 잘 되려고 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그 마음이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각각한테 세 개씩 남았다 했지. 그러면 그분들이 성장이 돼요, 안 돼요?
돼요.
나를 보내려는 그 마음으로 그걸 하니까 내가 4만 점이 맞는데 4만 점이 훨씬 넘었어요. 그러면 사장님들 중에 누군가는 브론즈가 되고 실버가 되고 그렇게 그게 시크릿이잖아요. 그죠? 너무 좋죠?
네.
심심하죠? 다른 거 제가. 그러면 한국에서 하면 지금이 요 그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의 시장 선점, 그게 전 세계의 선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살짝 보여주면 이제 디리리 열심히 일한 당신 어떻게 해야 된대요? 어딜 것 같아요? 괌이죠. 김남희 사장님, 박지 사장님, 김상만 사장님의 집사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 하면 이게 저예요. 1대 3이거든요. 박재창 사장님 하나, 이용혜 사장님, 우리 신랑, 넷, 세 명이 다 붙었는데 우리가 이겼을까요? 박재창 사장님이 이겼을까요?
사장님.
네. <laughs> 박재창 사장님이 1대 3으로 깨끗하게 이겼어요. 여기 중간중간에 심판이 김상만 사장님이었거든요. 내한테 점수 막 줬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와, 근데 그래서 정말 요때 우리 요거 쌌잖아요. 요때 1등 누구였을까요? 박재창 사장님. 와, 마른 장작이 시다고요. <laughs> 너무너무 짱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그 PRC 호텔 맞은편에 보면 사격장이 있어요. 사격하면 우리 텔레비전 일하고 막 가잖아. 막, 다 뻥이야, 손. 한 발 쏘잖아. 몸이 이만큼 튕겨나와요. 나 그거 총대 특히 이거 자동소총하는 거. 쏘니까 요 탄피가 내한테 톡 때려요. 한 발 쏘고 도망가고 한 발 쏘고. 되게 힘들었다니까요. 멋있죠? 제 거예요. <laughs> 이거 누구예요? 도로시 사장님이죠. 왜 EBS 거기에서 영어 하시는 이 사장님은 저희하고 그룹이 많이 차이가 나요. 이제 그 바로 미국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누구예요? 크라운 대신 구자성 사장님. 그래갖고 요때 놀다가 잡혀가가 이거 감에 가서 데몬하면서 거기에 있는 현지 분들한테 데몬하고 우리가 사업하고 그랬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때 인연을 맺어서 아직까지도 그거 되고. 그리고 여기가 감에 여기 이거 뭐야? 무지개. 비가 왔다가 맑았다가 왔다가 맑았다가 하루에도 무지개가 몇 번을 뜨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스위트룸, 스위트룸이었었거든요. 그리고 누구죠? 아, 이 기락지 차이 봐라. 나 미치겠다. 내 조금 높았는데. <laughs> 아니네, 언니가 좀 높네. 아, 맞네. 그죠? 그래서 김남희 사장님하고 요게 호텔이고 그 앞에 그게 있어요. 제 그 가게가 있는데 전부 다 한국말밖에 안 해. 여기가 한국인지 괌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본 광경 좋죠. 내년에 가야 되겠어요? 안 가야 되겠어요?
가야 돼요.
사장님들 가서 뛰노셔요. 그죠? 맞죠? 왜 보여주냐면 꿈꾸라고, 가자고. 그리고 또 뭐 어디를 갔어? 여기가 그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났잖아요. 거기에 성 이렇게 그 교회를 지은대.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거기에 계단이 있어. 이 계단 밑에서 박재창 선생님은 하나 둘 셋 하면 셔터를 눌리고 우리는 뛰는 거야. 뛰기 직전이네. 조현학 사장님인데 뭐라 했냐면 이거 딱 하고 난 다음에 유난히 때문에 내 얼굴 가렸어. 내가 요 사진 딱 보여주면 안 가렸어. 이랬죠. 그러면서 우리가 막 그러면서 재밌게 놀았고, 그 여기 보면 처음에 여기에 박재창 사장님이 여기 가서 눕더라. 그래도 막 한 명 붙고 한 명 붙고 한 명 붙고 한 명 붙어가지고 난장 때리는 컨셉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여기는 어딘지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 막 얹혀가지고 멀미를 해갖고 갑자기 내려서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뭐예요? <laughs> 이거 누가 누군지 모르겠죠?
네.
요 도정만 사장님 아까 유튜브 어디 갔노? 요 도정만 사장님이고요. 요 구자성 사장님이고 김혜경 사장이고 나는 어디 있는지 내가 안 찾아주지. 여기 아프리카 토인 같은 포항의 윤성희 사장님이고 여기 김남희 사장님이고 박성화 사장님이고 요분들은 내가 모르겠다. 여기 아마 요 중에 박재창 사장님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머드에 가가지고 실컷 놀다가 나와서 갑자기 369를 하잖아요. <laughs> 그래갖고 369 게임 하다가 둘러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버스 안에서 이렇게 그거 버스가 3대가 있거든요. 멋있죠? 그냥 걸어오는데 누가 찍은 거야. 그래갖고 꼭 그 대부 같지. 오늘 딱 도종만 사장님 오셨대. 이 사진 봐야 되는데 어디 갔노? 그러면서 이렇게 즐겁게. 이 누구예요? 내가 요 뒤에서 뭐 하냐면 햇빛이 너무 따가운 거예요. 가릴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이용희 사장님 그림자 있지? 그 뒤에 가가지고 햇볕 안 받으려 하다가 딱 그거 피하신다고. 요거 보고 우리 신랑이 좀 샘내더라고. 그리고 여기 이제 현지 애들이고 이제 어떻게 했냐면 Hey, hi, with picture, okay? 이랬어. 그러니까 알아듣대? 내 영어를. 그래가지고 이렇게 애들 모아가지고 같이 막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왜 제가 보여드렸냐면 이런 거 가자. 가서 진짜 되는 걸 보여줘야 내 친구가 한다고. 그래서 오늘 내 친구가 왔어요. 내 친구가 끄떡도 안 했거든. 깐깐해. 천연 화장품을 만들거든요. 근데 시크릿을 할까요, 안 할까요? 우리 이제 만들었지. 이제 천연 화장품을 하기 때문에 네가 시크릿을 해야 되는 거야. 얼마나 좋은 성분인지 네가 알잖아. 이러면서. 그래서 요걸 하는데 늘 갈 때 빠진 사람들이 있었어. 근데 요번에 미국 가죠.
미국 가죠?
네.
아무도 안 가나?
갑니다.
미국 가죠. 요때는 같이 가요. 가서 코리안 데이를 만들어야 되잖아. 맞죠? 가서 막 깽가리도 한번 치고 막 우리 뭐 대한민국도 한번 하고 그 큰 컨벤션에서 미국에 가서 한번 해보려면 아까 제가 가르쳐줬던 4주 프로그램 있죠. 그걸 하시면 돼요. 그리고 되는 건 내 혼자 힘으로 절대 안 돼. 그러면 누구의 힘을 빌리면 돼요? 스폰서의 힘을 빌리면 돼요. 그러면 늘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하고 우리는 이게 뭐냐고, 뭐죠? 이게 아이런이에요. 이거는 형제 그룹이야. 형제 그룹을 돕는 시크릿인 거예요. 오늘 여기에 대구 분들도 오셨고 제 파트너가 아닌 분들도 있죠. 그분들은 저하고 이거죠. 하지만 제가 그분들한테 같이 하고 있는 게 이게 바로 시크릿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좀 보람된 시간이 되었고 정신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